안녕하세요. 제이에이치 드론 연구랩의 블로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업에 드론을 사용하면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드론은 농업 분야에서 점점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매핑, 데이터 분석 등 드론을 활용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농업에서 드론 사용의 이점에 관심이 있다면 농업에서 드론 사용에 대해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핑 정확도 향상, 작물 조사 비용 절감, 효율성 향상, 씨오이 배출 감소, 작물 수확량 증가, 토지의 삼 디 매핑, 보험료 절약. 드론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작동하나요? 드론은 건설 작업, 공중 점검, 농업용 드론 측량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인 항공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원격 운영자가 제어합니다. 드론은 오랫동안 공중에 머물 수 있고 넓은 지역을 빠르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작물 건강 및 수확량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농업조사에 이상적입니다. 농업에 드론을 사용하면 얻을 수 있는 이점. 드론을 농업에 활용하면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주요 이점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확도 향상. 드론은 농부들이 농지의 지도를 매우 정확하게 작성하여 작물의 위치와 상태를 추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드론 기술을 매핑하면 농부들은 죽은 풀이 고르지 못한 부분이나 잡초가 과도하게 자라는 등 주의가 필요할 수 있는 밭의 영역을 보다 정확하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매핑 드론 기술은 작물 순환 및 제초 작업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즉, 드론 지도를 사용하여 특정 분야의 성장 주기에서 다양한 단계를 식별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적시에 다시 돌아서 각 섹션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연료, 인건비, 잡초 제거 화학 물질과 같은 비용을 재배자에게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드론은 넓은 공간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단시간에 대규모 농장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다. 이는 많은 필드가 수백 또는 수천 에이커로 구성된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 작물 조사 비용 절감. 농업에서 드론 기술의 주요 이점 중 하나는 현장 작물 조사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드론 매핑 소프트웨어가 기존 측량 장비보다 정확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는 드론 데이터가 기존 토지 측량에 대한 보다 정확한 대안으로 사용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효율성 향상. 드론 기술은 이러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기계나 수작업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효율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드론 매핑은 사람들이 도보로 또는 중장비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우 정확한 결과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농부들은 연료 비용, 인건비 및 잡초 제거 화학 물질 살포와 같은 작업에 소요되는 시간을 줄여 작업 속도를 높이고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드론은 농부들이 농작물 상태를 빠르고 쉽게 평가할 수 있도록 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비료나 기타 화학 물질을 사용해야 하는 시기와 작물이 수확할 준비가 되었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물 수확량 증가. 들판의 드론 지도는 재배자가 식물의 질병이나 침입의 징후가 있는지 면밀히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하여 수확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농작물은 해로운 병원체나 곤충에 노출된 후 심각하게 손상되거나 파괴되는 경우가 많지만 드론 기술을 통해 농부들은 너무 늦기 전에 농작물에서 이러한 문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충과 질병으로 인한 작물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그렇지 않으면 수확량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씨오이 배출 감소. 드론 기술은 농업 운영으로 인한 씨오이 배출을 줄이는 데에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드론은 트랙터, 수확기 및 기타 중장비의 필요성을 줄임으로써 대기로 방출되는 씨오이의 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농부를 위한 소프트웨어. 픽스사디는 드론 농부가 농작물을 모니터링하는 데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드론 영상을 쓰리디 모델로 변환하여 정사 모자이크, 고도 모델 및 작물의 쓰리디 재구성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픽스사디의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론 매핑. 드론 영상을 사용하여 작물의 정사 모자이크, 고도 모델 및 쓰리디 재구성을 만듭니다. 현장 정찰. 작물에 해충이나 질병의 징후가 있는지 검사합니다. 수확량 분석. 픽스사디에 내장된 도구를 사용하여 작물의 수확량을 분석합니다. 엔디브이아이 매핑. 식물의 건강 상태를 검사하는 드론 지도를 만들어 작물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얻으세요. 부피 측정. 작물의 부피를 계산하여 작물이 배포되는 위치에 대한 더 나은 통찰력을 얻습니다. 거리 측정. 드론 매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들판이나 농장에 있는 나무, 농작물 등 물체 사이의 거리를 계산합니다. 농업의 드론 기술을 도입할 미래.
드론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농업에 사용될 수 있는 채택이 더욱 보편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농업 분야에서 드론의 새로운 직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론을 사용하여 작물의 비료 및 기타 화학 물질을 살포, 토양 수분 수준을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관개 제공. 드론에 장착된 카메라를 사용하여 과일과 채소의 익은 정도를 추적하여 조기 수확 가능. 작물의 해충 및 질병이 너무 큰 피해를 입히기 전에 감지. 전반적으로 농업의 드론 기술을 사용하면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에는 정확성 향상, 작물 조사 비용 절감, 효율성 향상, 씨오이 배출 감소 및 작물 수확량 증가가 포함됩니다. 드론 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이며 기술이 발전할수록 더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이것이 농업 작업의 드론 사용을 고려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일부입니다.